두 지역 디자인의 차이가 보이시나요? 인천, 대전, 대구, 부산, 울산, 광주 육 대 광역시의 디자인 규정에 맞춘 실제 현수막 시안을 보여드릴게요. 삼백 평대 인천 최대 규모 동물병원, 인천 내 최다 의료진을 강조하기 위해 우측의 그림을 활용했어요. 신뢰를 주는 파란색 바탕, 글자 테두리로 더 또렷하게 보이는 디자인 효과입니다. 실리침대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반영한 화이트 칼라, 깔끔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현수막 시안이에요. 시선을 확 사로잡는 노란 배경, 주목도와 가시성을 높인 현수막 시안입니다. 노무사의 이름을 걸고 사진을 활용했어요. 신뢰도 상승을 유도한 현수막 시안입니다. 올해의 브랜드 대상을 수상한 마왕족발 이미지를 통해 대상 분위기를 연출한 디자인 구성이에요. 지역별로 상이한 현수막 가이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올포애드에는 전문 디자이너와 옥외 광고사가 늘 상주하고 있어요. 전국 어디든 여러 지역 동시에 전국 광고 가능한 현수막 업체는 흔치 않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지는 올포애드의 전문 서비스. 이십 년 노하우 일육사사 사팔육육 올포애드에 문의주세요.